남자야.
카이바, 모크바.
네 놈은 이런 곳에서 앓는 소리를 하는 거냐?
카이바.
나와 너의 영혼이 융합한 이 카드 뭉치, 그건 분명 최강일 거야. 우리의 가능성은 아직 카드 뭉치 안에 잠들어 있어.
역전의 가능성. 카드 뭉치 안에.
싸워라 유희. 우리의 카드를 믿고서 말이야.
아직 우리한텐 가능성이 있어.
그 상태에서 계속 싸우겠단 거야?
노아, 나한테는 아직 지켜야 할 게 남아있어. 카드 선택! 하늘의 선물! 이 카드의 효과로 양 선수는 수중의 패가 6장이 되도록 카드를 뽑는다.
유희.
받아줘, 유희.
우리의 마음.
너한테 맡긴다.
자요, 유희 오빠.
부탁한다.
친구들의 마음이 담긴 카드. 노아, 똑똑히 잘 들어. 이 듀얼에서 내 처음이자 마지막 예언을. 니놈한테 다음 차례는 돌아오지 않아. 마법 카드, 죽은 자의 소생. 내가 되살린 몬스터는 푸른 눈의 백룡이다.
푸른 눈의 백룡?
자, 노아, 나와 모크바의 분노를 받아라.
카이바, 너의 싸움은 결코 헛된 발버둥이 아니었어.
푸른 눈의 백룡, 우리의 미래, 열망을 부르는 노래타!
계속해서 마법 카드 융합! 수중에 푸른 눈 2마리와 자리에 푸른 눈을 카드 패에서 융합!
뭐야?
나와라! 카이바 카드 최강의 부하여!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 그다음 마법 카드! 석공을 사용해 화지카구토를 공격! 궁극의 우레탄!
하지만 아직 멀었어.
노아, 아까 말했을 텐데 너한테 다음 차례는 남아있지 않아! 융합 해제! 융합 해제 효과로 소환된 세 마리의 푸른 눈한테는 아직 공격할 기회가 남아있어!
그럴 수가. 뭔가 대항할 수단이.
노아, 친구들의 우정을 갖고 논 데 대한 분노, 카이바와 모크바의 슬픔, 그 모든 걸 이번 일격으로 매듭짓겠어! 가거라! 푸른 눈의 백룡들이여! 열망을 부르는 3단 우레탄!
말도 안 돼. 이게 우정의 힘인가?
카드 선택! 하늘의 선물! 이 카드의 효과로 양 선수는 수중의 패가 6장이 되도록 카드를 뽑는다!
유희,
받아줘, 유희.
우리의 마음.
너한테 맡긴다.
자요, 유희 오빠.
부탁한다.
친구들의 마음이 담긴 카드. 노아.